네, 현재 매물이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. 지금 뭐 강남 3구에 전체적으로 뭐 부동산마다 인터넷으로 뜨기도 하고 제가 뭐 뉴스로 듣기도 하는데 매물이 많이 쌓여지고 있는데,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아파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약 10%가 결국은 융자를 많이 받아서 한 분에 한해서 제가 팔라고 한 거이기 때문에 그냥 아파트를 가지고 한 채만 가지고 있는 분은 굳이 뭐 이번에 나설 필요가 없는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. 제가 뭐 살고 있는 한 채 집을 팔아서 임대 아파트로 가라 이런 임대 아파트로 가라는 뜻은 아니고요. 한 가구는 내가 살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래전부터 그게 뭐 한 진짜 아파트 오르기 전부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사실 아파트가 내린다 하더라도 뭐 별 걱정이 없고, 단지 한 가구 이상 가지고 있는 아파트 주인들은 파는 게 좋겠다는 말씀을 드렸고, 요즘에는 실수요자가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뭐 올해 같은 경우는 돈을 가지고 있는 분 중에서 거품이 없이 살 수 있는 팀들은 신혼부부죠. 그 청약하고 있는 아파트들이 신혼부부를 상대로 이제 청약을 해보니까 신혼부부가 사는 것도 한 20억 하잖아요. 결국은 아파트를 새로 분양받는 것도 주변 시세는 3, 40억 하니까 신규 20억 정도 분양을 받는 분들도 신혼부부가 20억이 어디 있습니까? 그래서 한 300건 가까이를 조사해 보니까 그 중에서 반 정도가 결국은 지금 부모님의 돈을 증여받거나 상속한 거죠. 그러니까 아파트를 사게 됐으니까 증여를 받는 건데, 증여세를 내고 증여를 받아도 결국은 워낙 아파트가 실제 매매가하고 분양받는 가격이 뭐 거의 더블 배 이상 차이가 나니까 당연히 빚을 내서라도 받는 거죠. 그러니까 상속도 뭐 미리 받을 수도 있는 거고, 그 증여도 미리 받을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증여세라는 게 뭐 한 3억 정도는 봐주는 거잖아요. 그러면 10억을 받았을 때는 3억 정도는 봐주는 돈이고 나머지 7억에 대해서만 증여세를 내면 되는 거니까 결국은 현재 강남에서 새 아파트를 분양하는 그 수요자도 결국 있는 집안의 아들, 딸이라는 거죠. 돈이 없을 때는 뭐 20억짜리 신혼 아파트, 신혼부부 집을 어떻게 분양받습니까? 결국은 돈 많은 사람들의 돈잔치가 돼가고 있는데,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래도 한 가구 이상 가지고 있는 분들이 한해서 팔으라는 얘기고, 한 가구 있는 분은 그냥 뭐 증여를 하든가 나중에 뭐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상속세를 내더라도 자식들이 받거나 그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일단 강남의 땅도 그렇고 빌딩도 그렇고 뭐 아파트 자체도 한 개 가지고 계신 분들 잘 안 팝니다.
그러다 쭉 살아오면서 강남이 올랐다는 걸 뻔히 알기 때문에 절대 안 팔죠. 그래서 이분들에 한해서는 뭐 굳이 뭐 말릴 생각은 없고 1가구 2주택이라고 적용이 된 분에 한해서만 이번에 팔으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, 거의 오해하셔가지고 뭐 댓글에다가 그냥 너는 뭐 임대 집 팔고 강남 팔고 임대 갈 거냐 이렇게 따지듯이 물어보는 건 아닌 것 같고요. 그리고 저는 원래 임대주택의 예찬론자이기 때문에 뭐 집을 꼭 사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뭐 강남에 임대 아파트가 없어서 지금 못 가는 것 뿐이고, 우리나라 서울 수도권이고 경기도고 전체적으로 앞으로 임대주택이 많이 늘어난다는 거죠. 지금보다는 더 많이 늘어나는데 그 임대주택으로만 늘어나는 게 아니고 아파트를 처음부터 임대 아파트를 설계해가지고 가서 사람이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이 뭐 전에부터 계획이 됐던 거고요. LH에서. 지금 그것을 좀 더 현 정부에서 확대시키는 걸로 제가 판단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뭐 부동산 감독원을 하나 만들어서 뭐 이런저런 뭐 부조리라든가 부동산 문제가 잘 해결이 안 되면 감독원을 통해서 정부에서 직접 뭐 관찰하고 그리고 뭐 늘 확인해서 어떤 부조리를 뽑겠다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아마 부동산 감독원이 탄생하면 거기에 그 현 정부에서 맞는 그런 어떤 중요한 또 프로젝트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뭐 시행만 한다 그러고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게 아니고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 가지고 어떤 문제가 씨앗이 될 것 같은 거는 사전에 자르겠다는 거죠. 그래서 멀리 내다보면은 그 주식시장에 요즘 잘 되고 있으니까 주식시장이 언제까지 갈 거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 부동산도 잘 되고 주식도 잘 되고 두 가지가 다 잘 되진 않습니다. 오히려 주식에서 버신 분들은 부동산을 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은 있겠죠. 그래서 지금 부동산 현 상태는 돈을 버는 데까지는 시간이 매우 걸릴 것 같고요. 그리고 오히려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번 사람들은 또 폭락할 수도 있으니까 자금을 회수해 가지고 반대로 아파트를 살려고 하는 수요가 늘 수도 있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미 돈을 벌어본 사람들은 그 뭔가 촉이 빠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주식을 좀 해서 돈을 좀 버는 사람들은 이참에 팔아가지고 아파트를 살려고 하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현재 매물 중에서도 뭐 몇억 정도는 쉽게 내려가 있고 뭐 크게는 5억 정도도 내려가 있는 상태고, 그리고 이 단골 손님들에 한해서 부동산에는 그 어떤 급매로 저렴하게 넘겨주거든요. 급매라는 것도 부동산에 가서 서로 인사도 하고 서로 안면이 있어야 되니까 이런 부분들을 잘 정리하셔가지고 좋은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.
일단은 요즘 분위기는 매물이 나오고 있다. 그리고 기왕이면 부동산에 가서 서로 안부를 전하면서 좋은 조건으로 급매가 나오는 것을 구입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파시는 분은 지금이 팔 때다. 그리고 조금 아쉽지만 그 예전처럼 그렇게 큰 수익은 돌아오지 않을 거다. 이런 걸 명심하시고 신중하게 판단하시면 좋겠습니다.